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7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7장 말씀 먼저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민수기 7장 1절부터 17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수레와 소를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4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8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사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제단에 기름을 발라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헌물을 드린 자 유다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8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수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염소의 한 마리, 화목제물로 소 2마리와 수양 5마리와 숫염소 5마리와 1년 된 어린 수양 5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둘째 날에는 잇사갈의 지휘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24절 읽겠습니다. 시작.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헌물을 드렸으니.
30절 읽겠습니다. 넷째 날에는 르우벤 자손의 지휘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숩이 헌물을 드렸으니. 36절입니다. 다섯째 날에는 시므온 자손의 지휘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42절입니다. 여섯째 날에는 갓 자손의 지휘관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48절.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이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54절 시작. 여덟째 날에는 므낫세 자손의 지휘관 브다솔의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60절입니다. 시작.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66절입니다. 시작. 열째 날에는 단 자손의 지휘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72절 시작. 열하째 날에는 아셀 자손의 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78절입니다. 시작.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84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이는 곧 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12이요 은바리가 12이요 금 그릇이 12이니. 은쟁반은 각각 130세겔 무게, 은바리는 각각 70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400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 그릇이 12이니 성소의 세겔로 각각 10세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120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12마리요 수양이 12마리요 1년 된 어린 수양이 12마리요 그 소제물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가 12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수소가 24마리요 수양이 60마리요 숫염소가 60마리요 1년 된 어린 수양이 60마리라. 이는 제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아멘. 본문이 좀 길었습니다. 본문에는 속건제와 화목제의 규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제사에서 제사장의 몫과 그리고 그 제물을 먹는 규례에 대한 내용입니다. 특히 제사의 종류와 방법에 대해서 세밀한 부분까지 말씀하고 있고요. 이 민수기 7장의 배경은 뭐냐 하면 인구조사가 끝난 다음에 출애굽한 지 2년 1월 1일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신 성막에 대한 것을 다 만들고 난 다음에 성막 봉헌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성막 봉헌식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에 대한 구체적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1절입니다. 7장 1절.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성막 봉헌식을 하는 거죠. 그때 뭘 한 겁니까? 모든 성막 기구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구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예물에 기름을 발라 구별했습니다. 기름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특별히 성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 기름을 발랐습니까? 세 사람에게 기름을 발랐죠. 제사장, 선지자, 왕에게. 그들이 취임할 때, 세울 때 그들에게 기름불을 취하여 그 머리에 붓고 특별히 선지자가 결국 기도하고 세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막 안에 있는 단이나 모든 기물들도 기름을 발라 성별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받으시는 예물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막의 모든 기물은 기름을 발라 구별했다. 그러면 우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가 무엇입니까? 성전이죠. 지금 오늘 본문으로 따지면 우리는 성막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되죠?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존재로 구별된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런 삶을 가지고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우상숭배하고 자신의 안전과 자신의 어떤 원하는 어떤 욕망을 채우고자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더 거룩하게 뭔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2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지휘관들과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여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헌물을 어떻게 드렸습니까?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렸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어떻게 드렸습니까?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물이 없어서 그것을 드리라고 한 것이 아니라 그 예물을 드림을 통하여 그 자원 안에 하는 그 마음을 함께 그 예물과 함께 받기를 원하시기에 하나님은 그 예물을 자원함으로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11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어떻게 해요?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그래서 우리가 첫째 날부터 12째 날까지 각 지파의 지파장이 지휘관들이 하나님 앞에 봉헌물을 드렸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는 지금 지휘관들이 내가 그날에는 바쁜 일이 있는데 그럼 오늘 하루 땡겨서 어차피 내일 드려야 되니까 오늘 드리겠습니다 라고 자신의 임의대로 예물을 드릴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날에 그 방법대로 하나님 앞에 봉헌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한다고 해서 마음대로 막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봉헌을 통하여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면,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러면 내가 정말로 무엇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아깝겠냐? 나의 모든 것을 드려도 하나도 아깝지 않은 나의 삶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이 봉헌 예물만 해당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시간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도 마찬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건강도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억지로 이것을 정말로 하기 싫은데도 불구하고 남들이 하니까 비교해서 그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이 예물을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릴 때 어떤 마음으로 드리냐? 정말로 아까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내가 이걸 드릴 때 쓸 것이 생각나서 정말로 고민하면서 드리느냐? 내 자신을 한번 바라보시고 나는 얼마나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지, 나의 재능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지를 깊이 한번 묵상해 볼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민수기 7장 15절부터 17절 말씀에 보니까 15절 보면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다라고 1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 있는 번제는 헌신에 해당하는 제물이고, 그리고 17절에 보면 화목제는 정말로 감사의 예물과 같은 것으로서 서로 정말로 헌신을 다짐하고 결국 그 드려진 그 헌물을 함께 나누어 먹는 그런 제사였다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얼마나 내 자신을 다 태워드리는 번제물로 내가 살아가고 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화목제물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이 예물을 드린 예물을 얼마나 주변의 사람들과 함께 나눔을 하며 살아가는 삶을 사느냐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인간과 동물의 차이점이 뭡니까? 동물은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오직 사람만이 하나님이 만드신 그 피조물 가운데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는 오늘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내 삶을 거룩하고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냐. 나는 예수 믿지 않는 옆에 있는 사람과 뭔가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냐. 옆에 있는 사람은 내 것을 얻기 위하여 물질에 대한 욕망을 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더 많이 얻으려고 그러고, 더 많이 건강해지려고 그러고, 더 많이 자신이 원하는 욕망을 따라서 더 높은 위치로 향하여 걸어갈 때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구별하여 더 드리기를 원하고, 내가 주님 앞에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더 드리고 싶고, 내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 드리고, 이 감사를 주변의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그 예물을 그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먹을 수 있는 그런 삶, 그것이 바로 구별된 삶입니다. 단지 내가 주일날 다른 사람 교회 안 나갈 때 교회 나가서 예배 드리는 것이 거룩이 아니라 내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고 옆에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눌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오늘 하루도 진정한 번제 제사와 화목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5년의 우리의 삶이 최고의 하나님께 최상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이 남고 물질이 남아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문교회가 주님 앞에 무엇을 드릴 수 있는가를 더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하나님 열왕기 상하의 말씀처럼 하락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주님 앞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더 우리의 삶을 통하여 교회가 주님 앞에 드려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양문교회가 진정한 화목제물을 드려 주변의 사람들과 감사의 하나님 예물을 나누어 먹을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다른 사람보다 일자리가 있고 물질이 있고 건강하여서 감사하는 자가 아니라 지금 내가 오늘 이 시간 여기에 있고 내가 말씀을 볼 수 있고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나의 손의 촉각을 통하여서 느낄 수 있는 이것이 하나님 앞에 진정한 감사임을 고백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내가 도저히 살 소망이 없는 자에게 소망을 주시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나를 살려주셨사오니 2025년도가 나의 삶에 있어서 최고의 주님께 최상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을 너무나 묵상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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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